안녕하세요, 윤태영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여기 전라남도 담양으로 왔는데요. 여기가 메타세콰이어의 앞인데 여기 앞에 그 부부 찹쌀 도너츠, 그러니까 옛날부터 이 도너츠를 팔았다고 해요. 이 도너츠가 그 여기 담양에 오면은 꼭 먹어봐야 된다는 도너츠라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테이블도 많이 있고요. 진짜 맛집인 것 같아요. 사람들도 많이 있는 거 보니까. 그러니까 줄 서는 도너츠라고 하더라고요. 네, 한번 사, 사볼게요 이제.
여러분, 그리고 메타 프로방스의 상가 상인 여러분, 프로방스를 찾아주시는 방문객 여러분, 안녕.
자, 하나씩 드셔보세요. 음. 안녕하세요, 윤태영입니다. 네, 차 안에서 그거 맛만 보기 위해 딱 한 개만 먹어봤는데, 그거 한 개만 먹어봤는데도 정말 맛집이더라고요. 네, 그 도넛이 정말 맛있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제대로 된 리뷰를 하기 위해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이 도너츠를 제가 한 일 년 전인가 그때 유튜브를 보다가 처음 알게 됐거든요. 근데 제가 경기도 사람이어 갖고 사실 제가 전남에 갈 일이 없지 않습니까? 네, 그래가지고 제가 만약 담양에 가게 된다면 꼭 먹어봐야겠다 그러고만 있었는데 마침 딱 이번에 담양에 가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도너츠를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. 이 도너츠 집이요, 그 메타세콰이어의 앞이랑 그리고 메타 프로방스라는 곳 그 바로 근처에 있어가지고 거기 만약, 만약에 메타세콰이어의 그 근처에 가게 되시면은 꼭 한번 들러보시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제부터 열어볼게요.
<clears throat> 자, 네. 여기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 공 모양처럼 생긴 도너츠가 깨찰빵이라는 도너츠이고요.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못난이 도너츠입니다. 그리고 저는 주말에 갔다 와가지고 못 샀지만 그 평일에 가시면은 그 꽈배기도 소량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럼 한번 지금부터 먹어볼게요. 자, 자 이렇게 자, 이 커피우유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한번 먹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자, 한 모금만 마실게요. 오, 맛있다. 자, 그럼 한번 이 깨찰빵부터 먼저 먹어볼게요. 자, 여기 설탕이 듬뿍 뿌려져 있고요. 음, 자, 여기 속에는 여기 비었지만, 오, 와, 맛이 오, 꽤 쫀득쫀득하고, 오, 예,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안 달지도 않고 딱 적당을 달아갖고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또 심지어 고소한 맛도 있어요. 오, 음, 야, 오, 이게 사온 지가 좀 돼가지고 좀 딱딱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쫀득쫀득함이 살아있어갖고 정말 맛있습니다. 음, 와, 맛있네요. 예. 자, 이번에는 그 못난이 도너츠를 먹어볼게요. 음, 음. 아직 여기 겉에 이 빵 부분만 먹었지만 여기 안에도 한번 맛볼게요. 음. 자, 이렇게 그 초록색, 그러니까 완두 팡이, 팥이 보이죠? 음.
<coughs> 자, 이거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. 음, 제가 이거 팥이 많이 들어있는 부분을 먹었지만 이거는 그 갈색 팥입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이게요, 그 이게 사자마자 바로 먹으면은 정말 맛있는데 뭐 이게 좀, 좀 오래되다 보니까 좀 목이 좀 막힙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좀 필요했네요. 음. 그리고 여기 이거 파시는 분한테 그때 사면서 물어보니까 여기 도너츠집을 장사하신 지가 한 팔 년은 되셨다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어, 어떤 유튜버분 영상 보다가 알게 되었는데, 이게 옛날에는 이게 이렇게 가게를 차려놓고 파는 게 아니고 그 트럭에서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. 예, 트럭에서 판매를 하다가 그 가게를 차려가지고 이렇게 팔게 된다고 합니다. 지금은. 음, 음. 이게 맛집이 될만하네. 오. 이게 오, 쫀득쫀득함과 그리고 안에 팥도 정말 맛있고요. 이 겉에 적당히 뿌려진 설탕 덕분에 정말 적당히 달고 쫀득쫀득하고, 오, 그래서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. 음.
음. 이게 우유랑 먹으니까 정말 맛있습니다. 오. 오. <clears throat> 네, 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이렇게 전남 담양에 있는 부부 찹쌀 도너츠라는 도너츠집에서 사가지고 온 이 도너츠를 한번 먹어봤는데요. 예, 정말 맛있었습니다. 오, 이게 오, 맛집이 될만 합니다. 예, 그래가지고 메타세콰이어역에 가시면은 꼭 경유지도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상 윤태형이었고요. 추천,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